반가워요. 영식씨, 오늘 준비한 제품은 뭘까요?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상식씨, 어디서 구해왔나요?
배민 b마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계란국 팔백구십 원, 우거지 된장국 오백 원, 사골미역국 팔백구십 원이에요. 요즘 배달을 줄이고 있는 추세지만 첫 결제 시 만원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 한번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미숙씨.
설명 고마워요. 종수씨, 여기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생긴 게 꼭 참깨라면의 계란 큐브처럼 생겼네요. 그러니까 이게 맛있는 국으로 변한다는 거죠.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릇에 담고 뜨거운 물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주고 구십 초만 기다리면 된다는군요.
벌써 완성이에요. 성식씨, 비주얼만 보면 그럴싸한 것 같기도 한데 맛도 과연 그럴까요? 계란이 알알이 작게 퍼져 있어서 맛이 나려나 의문이 들었는데 작은 계란 알갱이들의 간이 짭조름하게 되어 있어 생각보다 괜찮았고 파의 맛도 나서 맛있었어요. 정남씨.
우거지 된장국은 다른 국들보다 물을 좀 덜 넣어도 될 것 같고 흔히 먹는 삼삼한 된장국 맛 정도예요. 가성비는 좋지만 우거지가 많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정숙씨.
마지막 미역국은 미역도 많고 고기도 조금씩 있어서 건더기가 많아서 가격을 생각하면 아주 훌륭하네요. 영길씨. 인스턴트 미역국 맛이지만 자취생들이 먹기에는 최고라고 생각해요.
오늘 이렇게 다 먹어보았는데 팁을 좀 드리자면 물을 조금씩 추가하면서 간을 맞춰서 먹는 게 좋겠어요. 삼삼하게 먹는 것보단 간이 센 게 훨씬 맛있었어요. 옥자씨.
맞아요. 그리고 큐브가 제대로 안 풀린 부분이 짭짤해서 잘 저어서 잘 풀어주는 게 좋겠어요. 호필씨.
오늘 먹은 제품들은 무난한 인스턴트 국의 맛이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뭐라 할 수가 없네요. 순자씨는 어땠나요?
음, 저는 이 제품들은 한마디로.